안녕하세요. 역사와 놀래팀의 중2 세계사 47번째 주제인 일본의 야요이 시대와 야마토 정권, 48번째 주제인 나라 시대와 헤이안 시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야요이 시대와 야마토 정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요이 시대는 기원전 3세기에 중국과 한반도에 선진 기술이 전래되면서 발달한 시대입니다. 이 시대에는 청동기, 철기를 사용하였으며 일본 열도 내에 여러 소국이 등장하였습니다. 이어서 살펴보겠 것은 야마토 정권입니다. 야마토 정권은 4세기 전후 등장하여 야요이 시대에 등장한 주변 소국들을 통합하며 성장하였습니다. 6세기 말 쇼토쿠 태자가 중국과 한반도에서 유교와 불교 등 선진 문물을 수용하여 중앙집권 체제를 강화하게 됩니다. 그 결과 아스카 문화가 발달하게 됩니다. 아스카 문화란 아스카 지방을 중심으로 발달한 불교 문화로 쇼토쿠 태자는 불교를 장려하여 국왕의 권위 향상을 도모하였습니다. 이후 645년 다이카 개신이라는 국왕 중심 집권 체제 정비를 도모하였습니다. 7세기에 견당사를 파견해 중국 문물을 적극 수용하였으며 당의 율령을 수용하여 통치체제를 정비한 것입니다. 이후 7세기 말에 이르면 일본이라는 국호와 천황이라는 칭호를 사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어서 나라 시대와 헤이안 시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 시대는 당의 장안을 본뜬 헤이조쿄를 건설하고 나라 지역을 수도로 삼은 시대를 의미합니다. 이 시대에 당의 장안을 본뜬 것은 이미지에서 볼 수 있다시피 일본의 헤이조쿄뿐만 아니라 발해의 상경도 있습니다. 나라 시대는 방금 이미지로 확인했듯이 당의 장안을 본떠 헤이조쿄를 건설하고 나라 지역을 수도로 삼은 시대입니다. 나라 시대에는 불교가 발전하여 도다이사 등 대규모 사찰을 건립하였으며 문화가 발달하여 고사기, 일본서기, 마녀집 등이 편찬되었습니다. 이어서 살펴볼 헤이안 시대는 국가 안정을 위해 수도를 헤이안쿄, 지금의 교토로 이동한 시대를 말합니다. 이 시기에 중앙집권체제가 붕괴되면서 지방 통제가 약화되었습니다. 그 배경은 귀족과 지방의 호족, 사원의 대토지인 장원이 확대되었고 장원을 지키기에 무사, 즉 사무라이를 고용하면서 무사 세력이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한편 헤이안 시대에는 국풍 문화가 발달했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9세기 말 전단사 파견이 중단되며 중국과 외교가 단절된 것을 배경으로 가나문자, 주택, 관복, 그리고 문학 등에서 일본의 특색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국풍 문화라고 합니다. 국풍 문화의 발달을 조금 더 살펴보면 국풍 문화는 헤이안 시대에 만들어진 일본의 고유 문자인 가나로 쓰여진 겐지 이야기로 상징되듯이 문학작품이 발달했고요. 뿐만 아니라 관복이나 주택 등에서도 일본 고유의 특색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방금 살펴본 가나 문자를 이미지로 살펴볼까요? 일본의 고유 문자인 가나로 쓰여진 겐지 이야기가 국풍 문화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나 문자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는 이 이미지를 통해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2 세계사 47번째 주제인 일본의 야요이 시대와 야마토 정권, 48번째 주제인 나라 시대와 헤이안 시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